안녕하세요, 엘간입니다. 오늘은 금지제한 나올 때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금지제한 예측 영상을 찍게 됐고요. 금지제한 예측 영상은 항상 그렇듯이 맞출 확률이 엄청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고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잡설명 필요 없이 바로 금지 예상한 목록 보여드리면서 또 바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금지를 예측한 카드는 3개예요. 3개. 아가페인이랑 이브랑 깃털 3개인데, 일단 아가페인 같은 경우는 수호룡 덱이 지금 현재 드래곤링크가 일본에서 압도적인 입장률을 보여주기 때문에 드래곤링크를 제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LP랑 아가페인 중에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고민을 많이 했는데 LP도 물론 좋긴 하지만 아가페인이 선공 후공 둘 다 좀 많이 좋은 카드를 꺼내가지고 아가페인을 먹는 게 좀 더 맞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일단 선공 같은 경우는 뭐 크리스탈 윙, 타이타닉 갤럭시, 뭐 레드데몬 어비스 같은 permission 카드들 주로 많이 꺼내고, 후공 같은 경우는 바렐로드라던가 바렐스워드 이런 돌파하기 아주 편한 그런 좋은 카드를 꺼내가지고 아가페인을 금지 먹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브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는 하리파이버를 항상 금지를 먹였었는데 하리파이버가 지금 가기에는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고 하리파이버가 못 가면 그에 대응하는 비슷한 카드인 이브를 금지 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브 자체가 너무 많은 효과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튜너에다가 또 하리파이버를 제외하고 소환하는 효과까지 같이 받기 때문에 이브를 먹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드래곤링크랑 너무 좋은 궁합을 보여줘가지고 금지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깃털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 할 수도 있는데, 깃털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말도 안 되는 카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금지에 넣어놨고요. 그 이유 좀 자세하게 풀어보자면, 깃털 같은 경우는 모든 덱에 거의 채용률이 100%고 안 쓰는 덱이 없을 만큼 너무 쓰기도 편하고 거의 말리지도 않고 엄청나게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생각 없이 쓸 수 있는 제일 좋은 카드라고 생각을 해요. 마스터룰이 바뀌면서 펜듈럼 테마가 나오면서 태풍이 금지 먹고 깃털이 풀렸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현재 펜듈럼 덱이 어차피 주도 아니고 링크가 주기 때문에 깃털을 금지 먹이고 태풍을 푸는 게 맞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깃털을 금지에 넣어놨고요. 태풍은 뒤에 보시는 제한 예상 목록에 또 들어가 있고요. 태풍을 풀어도 된다고 예상한 이유는 뭐냐면, 태풍은 아무래도 어느 정도 컨트롤이 필요한 그런 카드거든요. 근데 깃털은 그냥 잡히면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깃털을 먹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뭐 어디까지나 예측이고, 일본에는 현재 20주년 시크릿 레어 뭐 이런 레어도가 또 많이 나왔어가지고 깃털을 먹이는 게 맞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깃털을 금지 먹이고 태풍을 제한으로 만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깃털을 금지로 넣어놨고요. 그리고 제한 목록 또 보여드리면 제한에는 또 멀티롤, 썬드퓨, 태풍, 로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일단 멀티롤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도 제한을 넣어놨지만 사실 이 카드가 너무 사기예요. 일단 마법카드에 체인이 안 걸린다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긴 해요. 말이 안 되긴 하고, 아무래도 드래곤링크가 죽으면 섬도이가 또 입상률이 또 오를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미국 쪽에서도 실제로 멀티롤이 제한인 금지 제한을 보여줬고, 몇몇 함정을 많이 쓰는 덱들은 멀티롤을 켜자마자 신의 심판을 무조건 빼야 되는 그런 상황도 생기기 때문에 멀티롤을 제재를 보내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인게이지보다는 멀티롤을 보내는 게 좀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썬더드래곤 퓨전 같은 경우는 사실상 썬더 드래곤 덱이 좀 많이 세긴 센데 확실하게 제재를 먹일 것 같진 않아요. 지금 환경 자체를 좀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게 먹일 것 같진 않고 그냥 썬더퓨를 제한을 먹이면서 후속을 좀 많이 없애는 그런 느낌으로 제재를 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모든 썬더 드래곤 덱이 썬더퓨를 두 장 쓰면서 이제 거의 후반만 되면 무한루트 형식으로 썬더퓨가 돌아가기 때문에 제한을 만들어서 어느 정도 permission을 했다면 무한루트로 돌아가진 않게끔 그렇게 만드는 게 목적이고요. 제가 제한을 넣은 이유는. 그리고 태풍 같은 경우는 아까 앞에 말했던 깃털과의 교환 때문에 이제 제한을 보냈는데 깃털이 제재를 안 갔는데 태풍이 풀릴 것 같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태풍 제한은 깃털과 교환하는 그때만 태풍을 제한으로 보낸다 라고 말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로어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일본 쪽은 드래곤링크 때문에 셀러맨그레이트 덱이 좀 입상률이 좀 많이 저조해요. 많이 저조하기 때문에 제재를 보내기는 조금 그렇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재를 보내는 이유는 뭐냐면 아무래도 세계대회 때 셀러맨그레이트 덱이 우승을 했고, 그리고 또 많이 나왔어요. 셀러맨그레이트 덱이 아무래도 증지가 없어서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로어를 제한을 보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로어 제한은 썬더퓨랑 마찬가지로 후속 permission을 좀 없애는 그런 모습으로 만들기 위해서 로어 제한을 넣어놨고요. 지금 현재 두 장씩 쓰는데 첫 번째 로어는 자체 효과로 세트를 해가지고 바로 제외되고, 두 번째부터는 거의 운영 형식으로 계속 세트를 하기 때문에 저는 로어 제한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레이지가 제외되는 상황이 거의 없기 때문에 레이지 제한은 진짜 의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넣었고요.
서클이나 폭시 같은 것도 생각했었는데 서클을 먹이면 진짜 거의 사형 선고나 다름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서클 제한은 넣지 않았고요. 그리고 폭시도 제한갈 스펙? 준제한갈 스펙도 아니기 때문에 그건 놔두고 그냥 로어를 먹였습니다. 그리고 준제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준제한 같은 경우는 이제 론파이어 블로썸, 베이비 케라사우루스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금제 예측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그냥 뭐 너무 안 쓴지도 오래됐고 푼다고 한들 딱히 문제될 점은 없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저번 영상이랑 똑같은 이유로 준제한으로 푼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뇌수룡 같은 경우는 아까 앞에 말했던 썬드래곤 퓨전이랑 같이 거의 무한호트 형식으로 연계를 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제한은 좀 그렇고 준제한으로 만들면서 조금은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게끔 만들어 보려고 이제 준제한을 넣어놨고요. 뇌전룡 같은 경우는 준제를 주지 않는 이유가 이제 그 카드를 버리고 또 뇌전룡을 서치를 하는데 디아볼릭 같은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준제한을 주면 타격이 너무 클 것 같아요. 너무 클 것 같아서 그거는 일단 뇌전룡을 놔두고 뇌수룡을 같이 썬드래곤 퓨전이랑 같이 보냈고요. 샴발라 같은 경우는 서브테러가 또 입상률이 높아요, 일본 쪽에는. 그리고 신의 심판도 있고 대체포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서브테러가 제재를 먹긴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제한을 먹으면 너무 큰 타격이기 때문에 준제한을 주면서 환경을 좀 지켜보자 라는 느낌이고요. 아마 서브테러 같은 경우는 다음 분기 한번 보고 그리고 진짜 제재를 먹이던지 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샴발라 준제한 정도 주면서 조금 환경을 지켜보는 그런 느낌? 그리고 방계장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블랙홀도 무제한이고 번개도 제한 풀린 시점에서 뭐 방계잠이 괴수 서치하는 효과도 있지만 괴수를 또 메인에 넣는 그런 환경도 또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당장은 뭐 드래곤링크나 이런 것 때문에 넣을 수도 있지만 다음 환경이 되면 괴수를 메인에 넣기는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아무래도 말림도 좀 감수해야 되고 그리고 또 후공 위주로 짜야 되기 때문에 저는 방계잠은 그냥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준제한으로. 그리고 이번에 준제한 풀린다면 또 다음 분기에는 무제한으로 풀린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뭐 딱히 상관없을 것 같아요, 준제한 푸는 거. 그리고 무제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제한은 일단 7가지인데 일단 지니어스 같은 경우는 제가 스파이럴 덱을 1tier라고 말했었는데 스파이럴 좀 많이 굴려봤는데 아무래도 초내룡 때문에 지니어스가 아무것도 못하는 경우가 좀 생기고, 그리고 스파이럴 덱 자체가 지니어스의 제한이냐 준제한이냐 그 차이가 클 뿐이지 준제한이냐 무제한이냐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무제한 풀려도 되겠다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스파이럴 덱이 좀 약한 이유가 헬릭스로 덱 top을 맞출 때 환청용이 나와서 또 변경이 된다거나 기교사가 나와서 변경이 된다거나 뭐 토끼를 맞는다거나 벨러, 포영, 뭐 우라라, 증지 뭐 안 맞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도 그런 거 생각하면서 계속 굴려봤었는데 지금 환경 자체가 너무 스파이럴을 방해하는 그런 카드들 많이 쓰기 때문에 저는 무제한을 풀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데블 프랑키 같은 경우는 무제한이 되면 또 데블 프랑키 위주로 해서 또 덱을 짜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 프랑켄 같은 경우는 라이프 소모도 심하고, 그리고 벨러나 포형 뭐 이런 거를 맞았을 경우에 좀 많이 위험 부담이 따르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풀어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리고 옛날처럼 루트 도중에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무제한으로 푼 것도 있어요. 그리고 트리슈라랑 사서 같은 경우는 저번에 준제한으로 풀렸었는데 사실상 풀리고도 쓰지도 않고, 또 링크 시스템이 도입되면서 또 엑스트라에서 나올 만한 자리도 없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풀어도 될 것 같아요. 반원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번에 준제한으로 풀렸는데 네크로즈 활약이 진짜 아예 없었어요. 1도 없어가지고 뭐 무제한으로 풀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긴급 텔레포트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뭐 튜너의 수급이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긴급 텔레포트를 쓰는 그런 덱들이 코즈모랑 세피라 말고는 딱히 보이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긴텔 정도는 풀어도 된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초융합 같은 경우는 무제한으로 푸는 이유가 사실상 지금 분기에 맞지 않는 패소모가 너무 심하고 체인이 안 걸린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번에 미국이나 일본에서 나온 운석이라던가 결계파 이런 게 너무 세기 때문에 초융합은 그냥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사실상 결계파 생각하면 초융합은 그냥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예. 한국 환경에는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만 뭐 결계파 하나 있으면 초융합을 딱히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예. 패소모도 너무 심하고 액트 자리도 먹고 이러니까 결계파 있어가지고 초융합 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또 금지제한 예측을 또 해봤는데 사실상 금지제한 맞추는 게 너무 힘들기도 하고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좀 유쾌하게 아 이런 놈도 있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고, 금지제한 리스트가 또 바로 나오면 제가 또 최대한 빨리 영상을 찍어가지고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금지제한 일단 13일, 14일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이번 14일이 또 주말이기 때문에 사실상 금요일에 나오거나 아니면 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그쯤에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너무 늦게 나온 적 없기 때문에 이번 주 안에 거의 웬만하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빠르면 12일, 늦어도 14일 안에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궁금하더라도 조금만 참고 그렇게 하시고, 저도 궁금해요. 저도 금지제한은 항상 궁금하기 때문에 항상 이때 시즌이 제일 힘들어요. 제일 힘들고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시면 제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뿅!